네.
무능한 사람들의 입을 틀어막는 방법은 바로 사월 십일 날 여러분들이 결정하시는 그날입니다. 맞습니까? 어, 목소리 살살 하려고 했는데 여기 막 올라오면 목소리가 커지네. 예, 어, 많은 분들이 명계남 선생님을 비롯해서 말씀들을 하셨기 때문에 또 이중으로 제가 이 얘기를 하지를 않겠습니다. 저는 오늘 어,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홍순헌은 우리 해운대 갑 지역을 위해서 무엇을 할 것인가, 이게 굉장히 궁금하다고 저한테 개인적으로 전화도 오시고, 그리고 카톡도 날려주시고 문자도 날려주십니다. 상대 후보는 현수막에 뭘 하겠다라고 적었는데 홍순헌은 아무것도 안 하겠단 말이냐, 이런 말씀들을 하십니다. 그래서 이 시간에 잠시라도 홍순헌의 특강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. 첫 번째, 우리 해운대 갑 지역에서 가장 어렵다고 생각하는, 그리고 아주 위험하다고 생각하는, 그리고 반드시 해결해야 되겠다고 생각하는 부분이 첫 번째입니다. 그게 뭐겠습니까? 바로 우리 해운대에서도 인구가 절대적으로 감소하고 있다는 겁니다. 해운대가 사십삼만 명까지 올라갔다가 지금 현재 삼십칠만 팔천 명으로 내려앉았습니다. 여러분, 어떻게 생각합니까? 이 도시라고 하는 것은 도시의 가장 기본은 사람이 살아야 한다라는 겁니다. 사람이 살아야 하는데 몇 년도 안 돼서 사만 명, 오만 명이 줄어들었다고 하면 이 문제는 그냥 내 개인의 문제가 아니지 않습니까?
자, 이 문제를 우리는 더 깊이 한번 들어가 봅시다. 인구가 줄어들어가는 이 문제에 있어서 더 큰 문제는 저출산의 문제, 아이를 놓지 않는 문제와 그리고 현재 잘 성장해가고 있는 청년들이 우리 해운대를 빠져나가고 있다는 겁니다. 저출산의 문제는 국가적 문제에서부터 지방자치단체의 문제까지 복잡하게 얽혀 있지만 우리가 당장 해결할 수 있는 부분, 그것은 이 지역에서 잘 살아가도록 청년들을 붙드는 것, 이것이 저는 우리가 가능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청년을 어떻게 하면 붙들 거냐, 이 문제를 놓고 첫 번째 저는 이번에 공약을 마련을 했습니다. 첫 번째 공약, 해운대 오십삼 사단이 있습니다. 오십삼 사단은 사령부 부지가 백만 평, 예하부대 부지가 백만 평, 약 이백만 평이나 되는 거대한 면적이 있습니다. 이백만 평은 얼마나 큰지 잘 모르시죠? 바로 여러분들이 저와 함께 있는 이 신시가지라고 불렸던 그린시티, 이 전체의 면적이 팔십만 평 조금 넘는다는 것입니다. 이 팔십만 평 조금 넘는 이 면적보다도 이백만 평이라고 하는 오십삼 사단의 면적을 비교를 해보면 얼마만큼 큰 면적인지 여러분들은 상상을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. 이 큰 면적을 우리는 절반은 기존의 오십삼 사단을 그대로 존치를 해서 현대화를 시키고 한쪽에다가 집적화를 시켜서 오십삼 사단을 우리 해운대에 머물게 하고 반쪽 백만 평에다가 유휴 공간을 마련을 하자는 겁니다. 이 백만 평은 바로 이 그린시티보다도 훨씬 큰 면적이지 않겠습니까? 이 백만 평에다가 첨단 연구 복합 단지를 만들자라는 게 제가 제시한 공약입니다. 첨단 연구 복합 단지에 청년들이 머물 수 있는 양질의 일자리를 만들자는 겁니다. 그 양질의 일자리는 어떤 방법으로 만드느냐, 이게 중요한 거죠.